손흥민은 때때로 승리를 거두지 않아도 경기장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의 기자회견장은 첼시 임시 주장 엔소 페르난데스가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발언을 하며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대에 대한 찬사가 아니라 떠오르는 젊은 스타가 손흥민의 영향력을 인정하는 드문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엔소 페르난데스가 자신의 승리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손흥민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호크아이 TV와 함께 이 문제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감정이 넘치는 저녁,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런던 더비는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막을 내렸습니다. 관중석의 함성과 토트넘 팬들의 아연실색한 눈빛 속에서 첼시의 임시 주장 엔소 페르난데스가 뜻밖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모두가 엔소가 극적인 승리 후 자신의 팀의 영광스러운 순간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뜻밖에도 상대 팀 주장 손흥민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며 방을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상대 선수로서가 아니라 엔소 자신이 배워야 할 본보기로서 손흥민을 언급한 것이었습니다. 손흥민은 팀에게 승리를 안기지 못했지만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완벽하게 유지했습니다. 그는 경기장에서 기회를 창출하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결코 물러서지 않는 투지로 동료들에게 강력한 영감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특히 어려운 순간마다 팀을 책임감 있게 이끌어가는 그의 침착함과 헌신은 엔소가 멈춰서서 감사의 말을 전하게 만든 이유였습니다. 이는 경쟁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축구 세계에서 드문 일이었습니다. 저는 손흥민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엔소는 조용하지만 무게감 있는 목소리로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기자회견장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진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을 반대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일어나서 계속 싸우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가 압박을 대하는 방식, 팀을 이끄는 방식을 보며 저는 주장이 된다는 것이 단순히 경기를 조율하는 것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엔소는 그를 진심으로 감동시킨 순간에 대해 계속해서 공유했습니다. 90 플러스 6분, 손흥민이 골을 넣어 점수차를 줄였을 때 저는 단순히 뛰어난 기술을 가진 공격수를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리더의 순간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것처럼 보일 때조차도 단지 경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에 영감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엔소는 68분에 있었던 손흥민의 슈팅 기회를 다시 언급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가 골을 넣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움직임, 슈팅 방식, 모든 것이 완벽했죠. 단지 약간의 운이 부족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저를 더욱 인상 깊게 만든 것은 그 이후 그의 눈빛이었습니다. 실망이 아니라 결단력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에게 불리해 보일 때조차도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결단력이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저는 주장이 된다는 것이 단순히 팔에 완장을 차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모든 압박과 책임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손흥민이 팀 전체를 짊어지고 불리한 상황에서도 항상 기회를 찾는 모습은 저에게 정말 큰 교훈이 되었습니다.
첼시의 주장으로서의 감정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엔소는 이렇게 인정했습니다. 저는 주장이 된다는 것이 팀의 사기를 유지하고 동료들을 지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후로 리더십은 영감을 주고 어떤 상황에서도 모두를 하나로 묶는 것을 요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손흥민에게서 그것을 배웠습니다. 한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이 어떤 결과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엔소는 대답했습니다. 손흥민에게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는 주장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심지어 그 이상을 해냈습니다. 하지만 축구란 늘 공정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결코 물러서지 않는 리더십을 보여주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제가 존경하는 본보기입니다. 엔소의 대답은 많은 기자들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그의 말은 손흥민에 대한 존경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축구에 대한 더 인간적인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때때로 승패를 넘어서는 정신과 개인의 가치를 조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자회견을 마치며 엔소는 깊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언젠가 손흥민과 다시 맞설 때 그에게서 배운 것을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리더십, 끈기, 그리고 압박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한 교훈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그를 제가 맞서본 주장 중 가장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엔소 페르난데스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끝난 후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회견장에 들어서자 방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방금 긴장감 넘치는 경기를 치르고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여전히 익숙한 침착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 깊은 곳에는 언제나 책임을 자신의 어깨에 짊어지는 사람의 슬픔이 분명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팀의 경기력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손흥민은 주저하지 않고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이 결과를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경기를 바꿀 기회가 있었지만 제가 그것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68분의 슈팅, 그 순간에 저는 반드시 골을 넣었어야 했습니다. 주장으로서 저는 특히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더 잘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제가 주장으로서 팀이 어려움을 겪을 때 가장 큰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저는 골을 넣는 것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사기를 유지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것을 완벽하게 해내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기자가 그의 늦은 골에 대해 언급했을 때 손흥민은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골은 약간의 위안이 되었지만 우리가 승리하지 못했을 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경기가 이미 결정된 후에 골을 넣기 위해 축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 골이 팀에게 승리를 안겨주기를 항상 원합니다. 공격수로서 킬러 본능은 모든 순간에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그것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엔소 페르난데스의 감사 인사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이야기는 더욱 감동적으로 변했습니다. 손흥민은 잠시 놀랐지만 곧 특유의 겸손함을 되찾으며 말했습니다. 엔소의 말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는 재능 있는 선수이자 유망한 젊은 리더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한 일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단지 주장의 책임일 뿐입니다. 만약 그것이 엔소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저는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제 노력이 팀에게 더 많은 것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손흥민은 또한 토트넘이 직면한 어려움에 대해 시간을 내어 공유했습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쉬운 시기가 아닙니다. 부상, 압박 그리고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들이 팀 전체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단결된 정신으로 이겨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장으로서 저는 팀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스카이 스포츠 기자가 그의 동료들과 팬들이 실망한 모습을 보았을 때 감정에 대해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손흥민은 잠시 멈추고 나서 대답했습니다. 그것이 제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합니다. 팬들이 우리에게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것이 제가 책임을 느끼게 하는 부분입니다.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토트넘이 더 강하게 돌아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인터뷰를 마치며 손흥민은 특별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축구는 단지 승패만이 아니라 어려움에 어떻게 맞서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었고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배워 더 나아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것은 팀, 팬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한 저의 약속입니다. 토트넘과 첼시 간의 런던 더비는 단순히 최고의 축구 순간들만을 남긴 것이 아니라 두 주장 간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선사했습니다. 첼시의 임시 주장이었던 엔소 페르난데스는 주저하지 않고 손흥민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손흥민은 재능뿐만 아니라 결코 굴복하지 않는 투지로 리더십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그의 겸손함과 책임감으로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선수 그 이상으로 팀 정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들 사이의 이야기는 축구가 단순히 숫자나 타이틀에 국한되지 않고 그로부터 오는 인간적 가치와 연결을 상기시켜줍니다. 엔소의 감사 인사부터 손흥민의 강력한 약속까지 두 선수는 진정한 스포츠 정신의 가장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호크아이 TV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며 채널을 구독하여 영감을 주는 축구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새 영상을 업로드할 때 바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알림벨도 잊지 말고 설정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